안녕하세요. 50억 아빠입니다. 저는 전업 투자자로 코인 투자에 인생을 바친 사람입니다. 솔라나가 저점보다 20배가 올랐는데 과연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요즘 AI가 붙은 코인들은 흉내밖에 내지 않는 가짜 AI 코인이든 진짜 AI 코인이건 일제히 폭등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AI라는 기술이 시대적인 공감을 얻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솔라나는 과거보다 미래가 더 기대되는 코인으로 새로운 AI 프로젝트들이 솔라나 위에서 서비스되고 성장할 수 있는 독보적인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솔라나는 다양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으며, 이에 따른 솔라나 생태계의 확장으로 기본 화폐인 솔라나의 수요 증가로 가격이 계속 상승할 것이라 생각되며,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오늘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AI에 대해서 말하자면 솔라나는 DePIN이라는 섹터에서 현재 경쟁자가 없는 독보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DePIN이란 예를 들면 전국에 도시가 있고 각 도시 안에는 건물과 도로가 있고 사람이 살고 있겠죠. 이 도시들은 국가처럼 중앙정부가 존재하지 않고 각자가 곧 주인인 세계입니다. 그리고 각 도시를 연결하는 초고속 열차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인프라라고 했을 때 각자가 곧 주인이며 이 도시들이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가리켜 분산형 인프라 네트워크라고 하며 DePIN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솔라나는 이 도시들을 연결하는 초고속 열차를 운행합니다. 인공지능 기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데이터입니다. 인공지능은 더 많은 학습을 해서 발전하기 위해 계속 최신 데이터가 필요할 수 있는데, 만약 다른 AI 플랫폼과 비교했을 때 이런 최신 데이터를 더 빠르게 더 많이 얻을 수 있다면 AI 경쟁에서 앞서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솔라나의 초고속 열차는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르기 때문에 방문한 도시에서 데이터를 얻어 다른 곳으로 매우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전체를 디지털 도시라고 했을 때 도시 안에서 누군가가 거래를 하거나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할 때마다 데이터가 발생하게 되는데, 솔라나 열차가 전국을 누비며 이런 데이터를 초고속으로 수집합니다. 그럼 AI가 이 정보를 받아 학습하게 되고, 데이터가 많을수록 AI가 더 똑똑해지며 성능이 올라갑니다. AI는 학습을 위해서 대량의 데이터에 빠르게 접근하는 기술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솔라나의 초고속 열차를 통해 AI가 경쟁 제품보다 더 빠르게 새로운 데이터를 학습할 수 있게 되고, 이것은 마치 새로 출시되는 수많은 책들을 단 몇 분 만에 모두 외울 수 있는 능력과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AI 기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수집한 데이터가 정확한 데이터인가 하는 것인데, 솔라나 블록체인이 AI에 사용되는 데이터의 진실과 거짓을 검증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록체인은 모든 데이터가 투명하게 공개되기 때문에 마치 유리벽으로 둘러싸인 공장처럼 모든 운영 과정을 밖에서 들여다볼 수 있으므로 투명하게 운영됩니다. 이것을 정리하면 솔라나에서 AI를 구축하면 데이터를 빠르게 가져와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데이터 검증을 통해 정보의 품질을 보장하며 이 모든 과정을 모두가 보고 신뢰할 수 있는 투명성을 지니고 있으며 사용자가 AI를 이용함에 있어 모든 데이터의 소유권을 직접 지닌 민주화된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카카오톡 계정이나 인스타그램 계정은 누군가의 조치로 인해 강제로 정지되거나 삭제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DePIN과 결합된 솔라나 AI 플랫폼은 누구도 나의 소유권을 위협할 수 없는 민주화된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에 다른 플랫폼에서 제공하지 못하는 솔라나만의 고유한 서비스 제공이 가능합니다. 솔라나는 AI가 서비스되는 플랫폼 역할이 되어 이러한 이점을 AI 어플리케이션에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DePIN과 솔라나의 결합이 앞으로 AI 시장에서 솔라나가 경쟁 플랫폼보다 앞서 나갈 수 있는 이유이며, 나중에 AI 버블이 걷히게 되면 가짜 AI 프로젝트들은 민낯이 드러나며 제자리를 찾아갈 것이고 진짜 AI 프로젝트들만이 살아남아 가격 경쟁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계속 살펴보면 이 데이터는 제가 공식 텔레그램 정보방에 올려드린 자료인데, 하늘색 선은 솔라나에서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의 시가총액이며 파란색 선은 TVL을 가리킵니다. TVL이란 솔라나 생태계에 예치된 총 자금의 크기입니다. 보시다시피 나날이 가파른 성장세를 기록하며 이번 시즌 최고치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자료는 솔라나 생태계가 번영하고 있다는 뜻일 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솔라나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이와 같이 증가할수록 기본 통화인 솔라나에 대한 수요가 증가합니다. 왜냐하면 거래 수수료나 staking에 솔라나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 계속 솔라나가 필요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스테이블 코인이 많이 발행된다는 것은 마치 쇼핑몰에서 현금이 많은 쇼핑객의 수가 점점 늘어난다는 의미입니다. 이때 쇼핑몰은 솔라나입니다. 쇼핑몰 내에 돈 많은 쇼핑객이 증가할수록 쇼핑몰 안에서 더 많은 돈이 순환하면서 생태계 안에서 더 많은 비즈니스가 성장할 수 있습니다. 솔라나 생태계를 보면 시가총액이 큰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많은데 솔라나 생태계가 이더리움과 마찬가지로 활기 넘치는 쇼핑몰로 성장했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위치는 앞으로 추가적인 프로젝트 개발과 투자를 유치하는 데 있어 상당한 이점을 갖게 되며 앞으로 탈중앙 금융과 AI 분야에서 강력한 경쟁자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솔라나 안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탄생하고 성장할수록 솔라나의 가격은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블록체인 안에서 대부분의 활동에는 마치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활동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듯 블록체인 안에서도 기본 통화로 지불되는 거래 수수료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때 사용되는 것이 우리가 거래하는 솔라나입니다. 이 데이터를 보시면 솔라나의 수수료는 최근 24시간 동안 150만 달러로 급증했으며 이것은 역사상 최고점에 해당하며 과거 불장 당시의 최고점과 비교하더라도 비교조차 되지 않을 만큼 거대한 수치입니다. 이처럼 수수료가 많이 발생했다는 뜻은 솔라나 코인의 수요 증가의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왜냐하면 네트워크에서 활동하기 위해 솔라나 코인을 지불해야 하므로 솔라나 수요가 증가하게 되며 이것은 가격 상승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또한 이처럼 많은 수수료는 솔라나 플랫폼에 많은 수익이 발생하게 되어 추가적인 투자와 개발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것이 또다시 성장을 촉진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은 기관 투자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지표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실질적인 경제 활동을 지닌 플랫폼을 원합니다. 이와 같은 수수료 증가는 더 큰 기관 투자자를 계속 끌어들일 것입니다. 이들이 들고 오는 상당한 자본이 생태계의 개발과 혁신을 일으키고 이에 따라 솔라나 코인에 대한 수요는 더욱 증가할 것입니다. 솔라나는 저점보다 20배가 올라 21만원이 되었지만 솔라나의 상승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솔라나가 이보다 훨씬 크게 성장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정보방에 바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텔레그램에 솔라나에 대한 소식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릴 예정이니 필요하신 분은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솔라나에 대한 저의 개인적 전망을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